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 풍요로운 집안에서 자랐어요. 아버지는 나름 유명한 사업을 하셨고 어머니는 집에 계셨죠. 아버지의 사업 덕분에 저희 집은 가사도우미와 기사님이 계시는 집이었고 한 번도 부족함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평생 이렇게 살 줄 알았고 제 인생의 가난은 절대 존재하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기업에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나중에 제가 경영을 하게 된다면 기초부터 배워야 한다는 아버지의 말을 따라 신입사원 일부터 차근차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일도 나름 적성에 잘 맞았고 근무 환경도 좋아서 경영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언젠간 제가 경영을 하게 된다면 아버지같이 하고 싶었고 항상 아버지는 저에게 존경의 대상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소개로 처음 만난 남자친구였어요. 남자친구의 부모님도 사업을 하시는데 저희 부모님과 돈독한 사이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만나는 일도 잦았고 저희는 그 과정에서 연인 사이가 된 것이죠. 알고 지낸 지 오래된 사이라 미래를 함께하는 상상도 많이 해봤고 부모님들도 얼른 사돈 맺고 싶다는 말도 장난스레 했기에 저와 남자친구는 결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집안도 잘 맞고 서로 생각하는 가치관도 비슷하니 이런 짝은 어디서도 못 만날 줄 알았죠. 그리고 특히 남자친구네 부모님께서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셨습니다. 저를 벌써부터 며느리라고 하시며 남자친구네 가족 행사에도 늘 저를 참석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집안에 딸이 없어서 저를 딸로 여겨주시며 저를 살뜰히 챙겨주셨죠. 그렇다 보니 저도 남자친구네 부모님이 너무 좋았고 시댁으로 삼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저희 두 집안이 사이가 너무 좋은 걸 저희와 같이 사업하시는 사람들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십 대 후반이 되면 선자리 제의도 많이 들어오는데 이미 결혼할 사이라는 걸 눈치채셨는지 저와 남자친구 집안과 사돈을 맺고 싶다는 사람은 없었죠. 이렇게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렸고 여유로운 순간 저와 남자친구는 딱 서른 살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았어요. 솔직히 결혼식은 저와 남자친구보다 양가 부모님의 행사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인맥이 중요하니 저희의 결혼식을 빌미로 많은 사람들을 뵙게 되고 거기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오고 가죠. 그래서 저희보다 양가 부모님들이 주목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이미 예상을 했던 상황이었고 저희는 조용히 결혼식을 끝마쳤어요. 저는 드디어 유부녀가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전 예상했던 것과 같이 저의 결혼 생활은 너무나 행복했어요. 결혼을 하니 확실히 심적으로 안정적이기도 하고 늘 제 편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워낙 잘 맞아서 싸울 일도 없었고 금슬도 좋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죠. 그런데 왜 불행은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걸까요? 저는 평생 인생에 아무런 굴곡 없이 살아갈 줄 알았고 고난과 역경과는 거리가 먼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의 착각이었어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저는 신혼집에서 출근을 했고 아버지도 회사로 출근을 하셨죠. 원래 같은 회사에 있어도 얼굴을 잘 보지 않아서 아버지가 출근을 잘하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전 업무를 하던 와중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죠. 원래 일을 할 때는 문자를 하는 편이라 전화가 오신 건 무언가 급한 일이 생긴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저는 조용히 휴게실로 가서 전화를 받았어요. 그런데 전화기 너머 어머니는 오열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대학병원으로 오라고 했죠. 저는 갑작스러운 소식에 정신이 혼미해졌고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회사 직원들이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대답할 정신도 없었고 대충 외투만 챙겨 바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도착했어요. 수술방 앞에서 어머니가 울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옆에 가서 같이 기다렸어요. 그런데 수술방 앞에서 몇 시간이나 기다려도 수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생각외로 아버지의 상태는 너무 심각했고 수술도 어려웠죠. 결국 해가 다 지고 밤이 되어서야 수술이 끝났고 의사 선생님께서 나오셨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정말 좋지 않았어요. 저와 어머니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굉장히 망설이고 계셨죠. 그런데 제 예상과 같이 의사 선생님께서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아직 장담하면 안 됩니다. 깨어나실지 안 깨어나실지도 몰라요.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이런 말을 하시며 저희를 지나쳐갔고 저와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통곡을 했죠. 서로 부둥켜 안으며 펑펑 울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전화 통화를 하며 같이 웃었던 아버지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생사로 오가는 사람이 될 수 있나요? 하루아침에 눈도 못 뜨시는 아버지를 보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 옆에서 하루 종일 간호를 하셨고 저는 회사에 출근을 해도 머릿속엔 아버지밖에 없었죠. 남편과 시어머니도 아버지를 뵈러 병원에 오셨습니다. 저희는 며칠 동안이나 간절하게 아버지가 일어나시길 바랬어요. 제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아버지가 눈만 뜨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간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시고 말았어요. 갑작스럽게 아버지의 심장이 뛰지 않았고 의사 선생님께서 인공호흡을 수차례 해도 결국 하늘나라로 가셨죠. 그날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운 날인 것 같아요. 눈물 없이는 하루를 사는 게 불가능했고 아버지가 너무 그리워서 잠도 잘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어머니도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일상생활이 불가능하셨고 매번 아버지를 따라가겠다며 위험한 선택도 하셨죠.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 반복되니 저희 집안의 분위기도 많이 침울해졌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장례식장에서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장례식장에 온 사람들은 저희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버지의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면 누가 회사를 물려받고 이 집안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고 말이죠. 다들 이런 이야기만 수군대는데 아무도 저희 아버지의 죽음에는 관심이 없으니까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제 주위 사람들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믿었고 의지했던 시댁 식구들도 저희 아버지의 사업에 대한 이야기만 하셨어요. 앞으로 회사는 어떻게 되는 것이며 재산은 얼마나 남겨놨냐는 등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결국 시댁 사람들도 저희 집안의 돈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날 처음으로 시어머니를 째려보며 그만하라고 했어요. 항상 웃으면서 시어머니를 대했는데 그날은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제가 알던 시어머니와 전혀 다른 모습이었으니 말이죠. 그런데 그 순간 시어머니도 돌변하셨습니다. 저를 쳐다보시며 대놓고 막말을 하셨죠. 음, 아빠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주제에 왜 이렇게 기어올라? 에휴, 불쌍한 것. 이제 앞으로 너한테 돈 줄 사람도 없는데 큰일이다. 이 말을 하며 유유히 장례식장을 빠져나갔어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신 후 사람들의 속내가 점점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몰랐던 검은 속내 말이죠. 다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는데 정말 배신감이 들고 소름이 끼칩니다. 아버지는 그것도 모르시고 이런 사람들을 믿어왔던 거잖아요. 정말 세상엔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가 없어서 빈자리가 많이 크긴 했지만 저는 티내지 않으려 했습니다. 저는 조금씩 아픔을 치유하고 있었지만 단 한 사람은 아직도 과거에 살고 있었어요. 바로 저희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는 하루 종일 울며 아버지의 체취를 그리워하셨어요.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오지 않으셨고 걱정이 되어 친정에 방문을 해도 저를 본체만 제하셨죠. 그날도 저는 어머니가 걱정이 되어 퇴근을 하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음식을 잔뜩 사서 갔는데 집이 텅텅 비어 있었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여행 가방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이사라도 가시나 싶었죠. 그런데 어머니는 갑자기 진지하게 저를 식탁에 앉히셨고 한 서류를 저에게 건넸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그 종이를 들어 읽었는데 그건 아버지의 사망보험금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제가 종이를 들고 당황해하고 있는데 그 순간 어머니는 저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난 네 친엄마가 아니야. 저는 그 말에 넋이 나갔고 할 말을 잃었어요. 어머니는 저에게 제 친엄마는 따로 있다고 했고 자신은 아버지가 이혼을 하고 재혼한 여자라고 했죠. 저는 그것도 모르고 평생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 때문에 저를 딸로 여겼었는데 이제는 사랑하는 아버지가 없으니 저를 딸로 여길 필요가 없대요. 아버지가 남겨놓으신 사망보험금으로 평생 살겠다고 하셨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삼십 년이 넘도록 친엄마라고 믿었던 사람이 알고 보니 남이라뇨. 저는 그 종이를 든 채로 돌처럼 굳어버렸고 어머니는 이런 저를 두고 짐을 챙겨 집에서 나갔습니다. 그게 어머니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 들었고 배신감이 어마무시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상생활로의 복귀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많은 사실들이 한 번에 드러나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도대체 왜 이런 비밀들을 저한테 한 번이라도 말해주지 않았는지 모든 게 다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회사에 출근도 하지 않고 집에서 하루 종일 있으며 우울해하고 있을 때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요. 제가 회사에 너무 무관심했던 탓이었는지 결국 아버지의 사업이 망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이상한 헛소문도 퍼져서 걷잡을 수도 없었고 결국 직원들도 하나둘씩 떠나서 회사의 주가도 많이 하락했어요. 그래서 결국 아버지가 힘겹게 일군 회사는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겨놓은 재산을 다 털어도 빚을 갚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그리고 그 빚은 자연스럽게 저한테 왔습니다. 저는 한순간에 길바닥에 나앉게 되었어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남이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남이 해주는 밥을 먹었는데 이렇게 하루아침에 저는 컵라면 하나 사 먹을 돈도 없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현실이 너무 절망적이었어요. 제발 꿈이길 간절히 바라며 매일 밤 잠에 들었고 다음날 눈을 떠도 똑같은 상황에 너무 슬펐죠. 그런데 이런 저를 시댁에서 가만히 내버려뒀겠나요? 시댁에서는 저희 집안 사정도 다 아시고 콩가루 집안이라고 무시를 하셨고 저에게는 빚밖에 없으니 다들 이혼을 하라고 부추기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 편이 되어줘야 하는 남편마저도 저에게 등을 돌렸어요. 자신의 엄마와 한편이 되어서 이혼을 해달라고 하는데 정말 꼴사나웠습니다. 제가 빚으로 자신들한테 피해를 줄까봐 저를 하루라도 빨리 떨쳐내려고 했고 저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절대 이혼을 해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의 잘못된 선택이었죠. 저는 그저 빚쟁이인 가난한 서민에 불과했지만 시어머니네 사업은 승승장구를 해서 저와 빈부격차가 많이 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저를 떼내기 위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들도 시어머니에게 몇 푼 받았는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어서는 저에게 영장을 내밀더라고요. 제가 시어머니를 폭행을 했다느니 제 빚이 다 도박을 해서 생겼다느니 등등 말도 안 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백 번 아니라고 해도 누가 제 말을 믿어주겠나요? 이미 시어머니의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고 저 같은 서민들의 이야기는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시어머니의 손아귀에서 쥐락펴락 당하고 있었고 결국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죠. 말도 안 되는 죄명들이 나열을 하는데 한 번도 저질러 본 적이 없는 것들이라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라도 저를 떼어놓으려는 시어머니를 보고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결국 저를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보냈고 저는 한순간에 범죄자가 되었어요. 불행 중 다행인 건지 저는 감옥에 일 년 반만 있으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정말 힘들었어요. 또 어떻게 소문이 났는지 제가 한 기업의 딸이었다는 것이 퍼져서 많은 괴롭힘도 당했습니다. 사람들의 눈도 못 마주쳤고 잔뜩 겁에 질린 채로 버텼던 것 같아요.
나가면 시댁 사람들한테 복수하겠다는 생각을 하며 이를 갈았습니다. 그리고 그 지옥 같던 일 년 반이 끝났어요. 해방감은 말로 표현할 수도 없었고 제가 저지르지도 않은 죄 때문에 일 년 반을 낭비했다는 것이 너무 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교도소에서 나가 맑은 공기를 쭉 들이키는데 제 앞에 누군가 있었어요. 그 사람은 자신의 차에 기대어 손에 두부를 든 채로 저를 쳐다봤죠. 그리고 저에게 이리로 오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그 여자 앞으로 갔어요. 그 여자는 나이가 육십은 되어 보였는데 나이에 비해 굉장히 세련되고 우아했습니다. 비싼 스포츠카를 타고 선글라스를 낀 채로 있었거든요. 제가 그 여자 앞으로 가니 두부를 건네며 말을 했습니다. 안녕, 난 너의 친엄마야. 저는 말문이 턱 막혔어요. 살면서 한 번쯤은 찾아뵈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저를 찾아와 주다뇨. 정말 말이 나오지 않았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제 친엄마라는 사람도 제가 놀란 걸 느꼈는지 조심스레 선글라스를 벗더라고요. 그리고 저와 눈이 마주쳤는데 저는 바로 제 친엄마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아주 판박이었거든요. 정말 저와 많이 닮았었습니다. 그래서 딱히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아도 엄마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제 친엄마의 차를 타고 어디론가 갔습니다. 나이가 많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운전도 멋지게 잘하셨고 돈도 많으신지 화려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화려함이 너무 멋져 보였습니다. 살면서 처음 본 친엄마였지만 낯설지 않았고 이렇게 멋진 사람이 제 엄마라는 게 오히려 좋았어요. 제 친엄마는 차를 타고 가며 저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말해주셨습니다. 너 감옥 넣은 사람들한테 복수하고 싶지 않니? 엄마가 도와줄게. 이 말을 하시며 갑자기 저에게 뒷좌석에 있는 봉투를 열어보라고 했어요. 저는 그 봉투를 찾아 열어보았고 그 안에는 서류들과 누군가 글씨로 쓴 것 같은 것도 있었죠. 그 자료들을 유심히 보고 저는 말문이 막혔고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저에게 개인적으로 남겨놓으신 유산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글씨는 돌아가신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을 하신 건 단순히 성격 차이였고 혹시나 모르니 친어머니한테 이 서류를 남겨놓으셨대요. 만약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이 모든 걸 다 저에게 상속을 하라고 말이죠. 어머니도 자기 딸이 상속받으면 좋으니 지금까지 그걸 가지고 계셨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제가 상속받을 유산을 탐낸 만큼 돈이 부족하신 것도 아니었고요.
아무튼 저는 이 자료들을 보고 충격을 받았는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저에게 남겨놓은 재산의 금액이었죠. 저는 끝없이 쓰여져 있는 숫자들에 넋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자그마치 백억이었어요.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 사업이 한창 잘 될 때 친어머니께 백억을 맡겨두셨대요. 혹시라도 사업이 망하거나 자신이 죽으면 그 돈을 저에게 주라고 말이죠. 그런데 친어머니가 뒤늦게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알고 저를 찾아가니 이미 저는 감옥에 가고 없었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준다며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출소하기 전까지만 해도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며 빚은 어떻게 갚아야 할지 걱정했는데 이런 기적이 저에게 일어났습니다. 친어머니는 저의 복수에 도와준다고 했고 저는 앞으로 저를 감옥에 넣은 사람들에게 복수할 걱정만 하라고 했어요. 어머니도 이혼을 하고 아버지에게 받은 위자료가 상당했는데 거기다가 주식 투자도 잘하셔서 계속 돈이 부풀어 오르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이에 비해 젊게 사신 거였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함께 어떻게 복수할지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저에게 재밌는 제안을 하나 하셨습니다. 바로 전 시댁에서 운영하는 기업의 최대 주주가 되는 것이었죠. 어머니의 계획을 듣기만 해도 벌써 신이 났고 바로 추진했습니다. 저희는 전 시댁 회사의 주식을 대량으로 사서 그 기업의 최대 주주가 되었죠. 당연히 저희가 최대 주주가 되어서인지 얼마 안 지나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제가 산 거라고는 꿈에도 모르는지 직접 메일로 연락이 와 만나 뵙고 싶다고 했고 저도 승낙했죠. 저는 그날이 되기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기업의 최대 주주가 된 저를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당일날 잔뜩 신이 난 채로 약속 장소로 갔죠. 문을 열기 전 심호흡을 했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머릿속으로 상상했어요. 그리고 문을 열고 테이블에 앉아있는 전 시어머니와 전 남편이 보였죠. 출소 후 그들을 처음 보는 자리였는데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들 앞에 다가가니 둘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전 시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나시며 저를 손가락으로 가리키셨죠. 니, 네가 어떻게 여기를? 오랜만이에요. 출소 후 처음 뵙죠? 저는 그들 앞에 있는 의자에 앉았고 다리를 꼬고 팔짱을 낀 채로 그들을 쳐다봤습니다. 전 시어머니와 전 남편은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았는지 말을 하지 못했고 저를 계속 쳐다봤어요.
얼마 안 지나 상황 파악을 다 하셨는지 두 사람은 저에게 다시 가면을 쓰고 대했어요. 가식적인 웃음을 저에게 보이며 다 옛날의 추억이라는 식의 말을 지껄이는데 정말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망쳐놓고 추억이라는 말을 할 수 있나요? 과거의 일은 모두 다 잊자. 아, 너도 이제 잘 사는 것 같은데 다시 우리 아들이랑 합칠 생각 없니? 그때는 둘 다 어렸고 철이 없었잖니. 다 추억 아니겠어? 시어머니는 웃으면서 그 말을 하시는데 분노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올랐죠. 결국 저도 모르게 제 손은 이미 물잔에 가 있었고 시어머니의 얼굴에 물을 뿌려버리고 말았어요. 저도 순간 놀랐고 전 시어머니와 전 남편도 놀랐어요. 그런데 전 시어머니는 저의 물싸대기를 맞고도 웃으셨습니다. 자신의 얼굴에 묻은 물을 닦으며 태연하게 말씀하셨죠. 이걸로 우리 과거일 다 없던 걸로 하는 거지? 말문이 턱 막혔고 전 시어머니의 뻔뻔함에 할 말을 잃었죠. 저는 그때 휴대폰으로 어머니한테 연락을 했고 그때 누군가 저희가 있는 곳으로 들이닥쳤어요. 바로 경찰입니다. 저희는 오늘 전 시어머니를 연행해 가기 위해 경찰을 미리 대기시켰고 제가 어머니께 신호를 보낸 뒤 바로 경찰이 들어왔죠. 갑자기 일어난 상황에 전 시어머니와 전 남편은 당황해했고 저는 그들이 수갑을 차고 있을 때 옆에서 팔짱을 낀 채로 비웃음을 치며 그들을 쳐다봤어요. 이 모든 상황이 제가 꾸민 짓이라는 것을 알고 전 시어머니는 저를 보며 비명을 지르고 있었고 전 남편 또한 화를 내고 있었죠. 저는 그들이 저에게 누명을 씌운 것을 다시 재수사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돈도 없고 힘도 없었을 뿐더러 전 시어머니가 경찰과 많이 친했기에 제가 감옥에 갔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그때 저를 수사하셨던 경찰분을 증인으로 내세워 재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뻔했죠. 과거의 만행이 드러남과 동시에 회사에 대한 각종 비리도 들통났어요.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다닌 내역이 들켜서 전 시어머니는 감옥에 오랫동안 계셔야 했습니다. 정말 통쾌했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도 전 시어머니가 법정에서 저에게 울부짖으며 제발 합의해달라고 했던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역시 자기가 저지른 짓은 결국엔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저는 승소를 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이 삶이 아직 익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적응해보려고 합니다. 저와 어머니는 아버지가 남겨주신 유산과 어머니가 주식으로 버시는 돈으로 재밌게 살고 있어요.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힘든 상황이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헤쳐나가시길 바랄게요. 저도 인생의 끝자락인 줄 알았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저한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잖아요. 지금 생각해봐도 이렇게 많은 일들이 어떻게 저에게 일어났나 싶어요. 친구들한테 저의 이야기라면 다들 놀라서 할 말을 잃습니다. 제가 봐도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왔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저처럼 굴곡 많은 인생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